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HLB와 HLB생명과학, 테라퓨틱스, 이노베이션 모두 말씀드리도록 합니다. 자, 여러분 재신청 서류를 드디어 접수를 했어요. 네, 접수했습니다. 자, NDA라고 그러죠. 네, NDA를 제출을 했습니다. 사실 우리가 최근에 HLB 주가가 이렇게 올라온 것은 NDA 재신청건에 대한 재료가 주가의 기대감을 형성하면서 좀 올랐다 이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이거 제출했으니까 호재 노출됐으니까 또 꺾여가지고 어려워집니까? 여러분 그렇게 보세요. 네, 절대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 그런지 그걸 우리가 정확히 알아야 될 것 같고요. NDA 후에는 그리고 우리가 또 뭐 볼 게 있잖아요. 그죠? 네, 그것도 말씀을 드리고 전반적으로 지금 각 종목별로 그 수급 동향, 재료 상황, 네, 요거 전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새롭게 제가 여러분 텐배거주를 하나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 거예요. 네, 영상 후반부에서 꼭 확인하셔서 좋은 수익 내셨으면 좋겠다. 네, 이런 생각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HLB그룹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항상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성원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부분은 우리가 항상 예상을 합니다. 예상을 하는데 가끔은 이제 예상과 다르게 새로운 재료가 나오면서 항상 이 시장이 변하고 그때마다 우리가 전략을 수정할 케이스가 뭐 자주 나오죠. 그래서 이런 건들 실시간 중에 이런 건들은 제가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HLB 입장, 뭐 HLB 생명과학 입장, 뭐 테라퓨틱스 입장 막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정보, 자료 모두 드릴 거고요. 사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이밍을 잘 봐야 결국 주식은 성공합니다. 꼭 문자를 주세요. 자, 여러분 지금 NDA 제출했다. 이제 이게 뭐 실현이 됐어요. 실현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삼수를 하는 거죠. 삼수. 삼수를 하는 거예요. 2023년, 2024년에 이어서 2026년 초에 삼수하는 재신청 서류, NDA 서류를 제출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과거하고 틀린 점은 과거는 사실 그 처음 낼 때이기 때문에 1차 때는, 2차 때는 뭐 두 번째지만 어느 정도 이제 보완할 요소가 분명해진 상황에서 이 보완한 요소가 제대로 되면 그러면 통과가 되는 거거든요. 1차 제출하고 2차 제출할 때하고는 좀 틀리다는 겁니다. 그죠? 보완을 할 부분을 FDA나 HLB 측에서 전부 다 알고 있어요. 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에 그 삼수건은 좀 더 시일이 좀 빨리 걸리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물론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클래스 1 2개월, 클래스 2 6개월 이렇게 이제 돼 있죠. 결과는 이제 뭐 또 나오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자, 이거 호재 노출됐으니까 또 꺾여가지고 또 재미없어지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물론 안 하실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그 경험을 하셨잖아요. 뭐 이를테면 여기 쭉 보면 2023년 정확히 얘기해서 우리가 한번 보면 2023년 5월, 여기서 한번 제가 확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게요. 자, 2023년 5월로 갑시다. 자, 5월달. 자, 5월에 서류를 제출을 했었죠, 여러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5월달에 서류 제출을 했어요. 네, 반짝했다가 미끄러졌단 말이에요. 자, 물론 이제 이전에 좀 올랐지만은, 그리고 그 다음에 언제 또 그 제출이 된 겁니까? 일단 2023년 5월달 하고, 그 다음에 이제 23년 7월 17일에 NDA 검토 개시를 확인했죠. 접수했다. 검토 시작하겠다. 이게 언제였냐면 7월 17일이었어요. 요때겠죠. 어디냐면은 바로 요 자리입니다. 근데 참 신통치 않았거든요. 그죠? 그리고 나서 이제 2024년 그때로 갑시다. 2024년도 5월 17일에 CRL을 수령을 했죠. 그래서 주가가 크게 폭락을 했죠. 여기입니다. 여기. 그죠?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그렇게 된 거예요, 여러분. CRL 수령해서 9월 22일에 보완 자료를 제출을 했죠. 보완 자료를 제출을 했습니다. 네. 그렇게 우리가 진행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쪽으로 가서 9월 20일이죠. 24년 9월 20일. 요때쯤 되겠네요. 그죠? 예, 요때쯤 되겠습니다. 요때 이제 재심사 보완 자료를 제출을 했고 막 그랬습니다. 근데 사실 그 과정을 보면 좀 화끈한 맛이 없었어요. 요때 이전에 시세가 좀 이렇게 올랐었고, 그죠? 그리고 요때 이전에 그리고 엄청 시세가 났었고, 요때는 별별 일 없었고요. 막 그런 상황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단 그런 건의 재료가 이렇게 노출이 된 다음에는 항상 좀 신통치 않았어요. 그죠? 다시 한번 보세요. 그 재료가 노출이 되고 나서 그 다음에는 항상 신통치 않았던 그런 모습이 나타났었습니다. 그죠? 뭐 요 네 경우 다 그렇잖아요. 그 전에는 시세가 크게 난 적도 있고 막 그렇습니다만은. 근데 여러분 그때하고 지금하고 같이 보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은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일단 보완 자료 우리가 뻔히 알고 있던 건이잖아요. 한두 번 낸 것도 아니고 3차기 때문에 FDA에서도 문제가 뭔지 잘 알고 있고, 그리고 캄렐리주맙에서도 뭐가 문제가 되는지 알고 있는 상황에서 매를 크게 맞은 다음에 바닥권에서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는 초입 단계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과거하고 똑같이 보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죠? 네. 과거하고 똑같이 보면 안 된다 이겁니다. 자, 그리고 시장이 지금 예전 시장하고 틀리잖아요. 코스닥 1000포인트 넘어서 가지고 자금 막 들어오잖아요. 코인 시장에서도 들어오고 국내에서도 지금 개인 투자자 돈 싸들고 들어온단 말이에요. 돈이 주가를 올리는 장이란 말이에요. 그죠? 예. 그런 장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그다지 그렇게 크게 부담이 안 된단 말이에요. 과거하고 똑같이 재료 노출되고 처진다 이렇게 볼 수만은 없다 이거예요. 그죠? 다 알고 있는 상황에서 보완만 되면 통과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네, 그걸 생각해야 된다. 저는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그냥 과거의 패턴 보고 그걸 가지고 생각하면 안 되죠. 과거에는 이런 정도 급등이 있었기 때문에 급락을 한 거고 뭐 다 사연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밑바닥에서 이제 다시 힘을 내기 시작하는 초입 단계잖아요. 그러니까 분명히 색다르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 그리고 그 두 번째는요, 제가 말씀드리고 여러분도 뭐 잘 아시지만 리라가 이제 NDA를 제출을 하는 건이 요건도 남아있잖아요. 담관한 건에서. 그죠? 원래는 뭐 1월 뭐 이렇게 얘기 나왔었습니다만 뭐 1월 아니면 어때요? 뭐 2월이나 3월이라도 좋습니다. 이 건에 대한 기대감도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중간중간 이제 제출한 건에 대한 호재 요소도 이제 등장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렇게 봐야 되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중요한 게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HLB가 임상 진행하기 위해서는 에스크로에서 자금을 빼야 돼. 그러니까 제가 말씀을 일전에 드렸던 가격대 56,000원대 위쪽을 계속 유지를 해야 돼요. 그런 건도 역시 도움이 간접적으로 되는 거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현재는 이런 부분들을 좀 크게 보셔야 돼요. 크게. 너무 잘게 썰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 지금 위쪽으로 뭐 물량 매물대도 없는 구간이에요. 여기가. 그죠? 매물대도 없는 구간 아닙니까? 여기가? 여기까지. 그죠? 매물대도 없어요. 그러니까 쉽게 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 자, 이런 것들을 보실 수 있어야 되지 않나. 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HLB 기준으로 볼 때 그 호재가 장 시작 전에 나와가지고 뭐 주가가 눌렸습니까? 눌리지 않았잖아요. 이걸 보셔야 된단 말이에요. 네, 이걸 보셔야 됩니다. 다만 이제 외인이 좀 물량을 매도를 약간 때렸죠. 네, 때렸습니다. 100만 주 정도 때렸는데 기관이 그 대신에 뭐 막 샀어요. 근데 개인이 안 들어온단 말이에요. 개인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그게 좋아요. 그죠? 개인이 왕창 매수하지만 않으면 더 좋아. 그걸 생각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 공매 동향, 네, 이 동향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지금 네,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금 늘긴 했어요. 네, 여기 759만 주에서 이게 조금 안 보입니다. 이게 뭐 계속 로그인 하라고 그래가지고 골치 아파졌어요. 그죠? 이 화면이 700한 7, 80만 주로 약간 공매가 약간은 늘었어요. 근데 지금 공매가 나와도 주가가 쉽게 안 무너집니다. 예. 우리가 지금은 공매를 자꾸 부담을 가질 필요가 없죠. 상황이 안 좋을 때는 공매를 보는데 몸통이 강한 상황에서 왜 자꾸 공매를 봅니까? 그거 생각하셔야 된다 말씀을 좀 드렸고요. 예. 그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그리고 수급 자체도 이 5일, 20일, 60일, 120일선까지 정배열 패턴으로 계속 전개가 되잖아요. 모양을 완전히 정비했잖아요. 정비. 이런 걸 보실 필요가 있어요. 자, 그렇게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런 면이 좋다. 좀 그 측면을 좀 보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 이 생명과학 같은 경우는 여하튼 뭐 157억 정도 자금 들어온 이후에 일단은 뭐 LB를 따라가는 거예요. 좀 탄력은 느리지만 그러니까 같이 HLB하고 같이 보실 필요가 당연히 있는 것이고, 현금이 일단 들어와 있으니까요. 그죠? 그리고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는 제일 좀 둔하죠. 제일 둔한 거는 우리가 인정을 합니다. 근데 지금 뭐 구태여 팔 이유가 없죠. 왜냐하면 HLB 간접 효과가 아직 나타나고 있으면서 새로운 모멘텀 또 등장이 되면 되잖아요. 뭐 지금 무너질 차트가 아니잖아. 그죠? 이건 조금은 더 두고 볼 수 있는 것이고, 자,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요. 네, 이노베이션은 탄력이 좋습니다. 사실 근데 우리가 메자닌 물량이 다소 이제 나올 수 있는 부분을 유의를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외인들도 조금 매도로 나왔죠. 그리고 사모펀드가 들어오다가 52만 주 정도 물량을 좀 떨었네요. 그죠? 그래서 여하튼 이노베이션은 우리가 한 번쯤 좀 흔들어 줄 수 있는 타임도 와 있는 것이다 라고 봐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죠? 계속 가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뭐 그렇다고 해서 흐름이 죽는 건 아니지만 그 정도로 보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여하튼 이 건과 관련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크게 뭐 지금 흔들릴 이유는 없어 보이고요. 이 건과 관련해서 제가 계속 짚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꼭 그 문자를 HLB, HLB 테라퓨틱스 뭐 이런 식으로 꼭 문자를 주시면 타임을 안 놓칠 거예요. 그리고 정보 자료 좀 받으실 겁니다. 무료 텔레그램 방 꼭 들어오셔도 좋습니다. HLB 입장, 테라퓨틱스 입장 뭐 이렇게 꼭 문자를 주셔서 좋은 결과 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예, 아시겠죠? 예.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그 ten bagger 종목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잖아요. 네, 요거 여러분 꼭 하셔서 한번 큰 수익 한번 내보십시다. 네, 지금 말씀드릴게요. 네, 여러분, 자, ten bagger 종목을 오늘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 자, 여러분, 이 ten bagger 종목을 왜 말씀드리냐면, 여러분들 지수 크게 급등하고 그런 패턴을 보였지만은 사실 이 개인 투자자들은 절대 많이 못 먹고 있어요. 오히려 손해보는 그런 측면들이 좀 강합니다. 그러니까 타임이 이게 아직 늦진 않았는데 또 늦었다고 생각하신다 하더라도 이미 급등한 종목에서는 승부가 안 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제 막 출발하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잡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좀 길게 볼 때는 10bagger까지도 가능할 수 있는 종목, 네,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자꾸 모아가고 베팅을 해야죠. 제가 볼 때는 근데 이른바 그 시세를 크게 낼 초대형주들은 이미 많이 급등을 했어요. 하지만 아직 그 남아있는 보석이 있습니다. 네. 이번에 말씀드리는 거는요, 좀 길게 보면서 10bagger 정도는 좀 갈 수 있는, 네, 그런 정도의 종목을 제가 준비를 해봤어요. 자, 요거는 딱 두 가지입니다. 네. 대한민국 AI 시대의 길이나 그리고 디지털 자산 대장주 군단에 속하는 당연히 이 건과 관련된 아주 초강력 종목입니다. 네, 여러분, 요 두 개가 포인트예요. 근데 여러분 이게 많이 올랐다고 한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좋은들 모릅니까? 예, 이미 급등을 해버렸는데 이제 막 출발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주봉 차트, 월봉 차트 보면 주봉 차트는 이런 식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 출발하는 단계죠. 출발하는 단계입니다. 이미 삼전 하이닉스 이렇게 올라갔죠. 여러분들이 지금 뒤늦게 이거 잡아가지고 얼마나 이익 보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이 해야 됩니다. 월봉 차트 한번 볼까요? 네. 자, 월봉 차트도 지금 현재 누워있다가 이제 꿈틀하는 거예요. 자, 이런 걸 사야지. 여러분 뭐 이미 이렇게 치고 나간 종목도 암만 좋아도 지금 필요가 없어요. 네. 아무 필요가 없습니다. 자, 요 종목을 여러분 하자는 거예요. 재무 실적은 당연히 오케이죠. 그리고 외인 기관 본격적인 순매수 초입입니다. 외인 기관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어요. 수급 다 점검할 겁니다. 재무 실적은 뭐 두말하면 숨가쁩니다. 이거 뭐 생각할 필요도 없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주요 우리가 매수하는 이슈의 성장성, 이 성장성 부분이 최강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시장이 좋을 때는요, 이 성장주 쪽으로 외인 기관 매수가 몰릴 수밖에 없어요. 아시겠습니까? 거기에 여러분 포인트를 두셔야 돼요. 자, 이 종목 꼭 여러분 아시자고요. 요거. 그래서 일단 매수 타임 비중하고 매도 타임 비중, 그리고 중간에 이제 보유했을 때 AS, 네, 이런 것들 전부 제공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ten bagger, 네, ten bagger라고 꼭 문자를 주시면 제가 여러분께 그 같은 종목 매수부터 매도까지 보유했을 때 AS까지 확실하게 드려서 우리가 목표로 하는 ten bagger 한번 꼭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꼭 문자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